제8장 기울기 센서 활용. 자, 기울기 센서의 구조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안에 쇠구슬이 있죠. 그래서 이쪽으로 기울어지면 이 양쪽 단자가 연결되고 이쪽으로 기울어지면 양쪽 단자가 끊어지게 되는 거죠. 그죠? 이 장에서는 대장장이 스마트보드에 장착되어 있는 기울기 센서 값을 입력받아서 휴머노이드 동작을 제어하는 프로그램을 실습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블루투스 모듈이 이렇게 있고요. 기울기 센서를 D9에다 연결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게 기울기 센서죠. 그렇죠? 그리고 요게 붙으면 5V가 일로 들어가고 떨어지면 0V가 일로 들어가고, 그렇죠? 기울기 센서가 어느 쪽으로 기울어졌느냐에 따라서 0이 되느냐, 1이 되느냐, 디지털 값이 0이 되느냐 1이 되느냐 그거죠. 여기는 블루투스 모듈이 연결되어 있고요. 확대해서 보면 이렇습니다. 그렇죠? 출력이, 기울기 센서 출력이 D9로 들어가고 블루투스 모듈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실험 8의 1을 보겠습니다. 기울기 센서로 휴머노이드 동작 제어하기. 자, 실험 8의 1에서는 그냥 기울기 센서만 가지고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장장이 스마트보드의 D9에 기울기 센서를 연결해서 센서의 기울기 상태에 따른 센서의 출력값을 읽어내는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시오. 이거죠. 네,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두이노 프로그램을 실행시키고요. 자, 프로그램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다른 이름으로 저장 8-1이죠. 자, 여기서 실제로 기울기 센서만 우리가 동작을 하니까 robot.h는 필요 없죠. 그리고 이것도 필요 없죠. 그죠? Tilt는 9번으로 D9에 연결되어 있죠. 그렇죠? 그래서 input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자, tilt value 값이 digital read에서 9번을 읽어서 그거를 이제 찍어주는 거죠. serial printer로. 자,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로드하고 컴파일을 시키죠. serial 모니터를 열어서 0.5초마다 지금 1111이죠. 제가 기울여 보겠습니다. 자, 기울이면 0060, 다시 반대쪽으로 기울이면 1111. 그렇죠? 자, 얘를 이쪽으로 기울이면 0이 나오고 이쪽으로 기울이면 다시 1이 나오죠. 그렇죠? 여러분들이 직접 이걸 가지고 기울여 보시면 어떻게 동작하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실험 8의 2를 보겠습니다. 기울기 센서로 휴머노이드 동작 제어하기. 자, 대장장이 스마트보드의 D9에 기울기 센서를 연결해서 스마트보드가 왼쪽으로 기울어지면 휴머노이드가 왼쪽으로 이동하고 오른쪽으로 기울어지면 예, 오른쪽으로 이동하게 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시오. 그죠? 네, 프로그램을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두이노 프로그램을 실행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시키고 프로그램을 가져오죠. 그리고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 8-2. 자, 22번은 준비태세죠. 준비태세고, 자, include robot.h, tilt가 9번이고 serial begin 9600, 그 다음에 tilt input, 그 다음에 bt begin 11만 5200. 요거 휴머노이드하고 통신이죠. 그 다음에 액션 로봇 22번. 자, 여기 준비 자세죠. 준비 자세입니다. 파이터 준비 모드죠. 그죠? 네, 준비 포즈. 준비 포즈죠. 그 다음에 루프에서 들어와서 9번을 읽어서 그게 1이면 액션 로봇 27번 오른쪽으로 이동해라. 만약에 0이면 왼쪽으로 이동해라. 요거죠. 요건 이제 기울기 센서 값이 1이냐 0이냐인데 여러분들이 기울기 센서를 뭐 바로 붙이느냐 아니면 뒤집어서 붙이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요게 이제 오른쪽 이동 왼쪽 이동이 바뀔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건 이제 기울기 센서를 어떻게 대장장이 스마트보드에 부착시키느냐에 따라서 이 방향은 바뀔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한번 실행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파일하고 네, 업로드 했죠. 일단 serial 모니터를 보죠. 자, 지금은 1이죠. 그죠? 1이면 뭐예요? 오른쪽으로 이동. 자, 기울여 봤습니다. 기울여 봤어요. 0이면 왼쪽으로 이동. 그죠? 자, 1이면 오른쪽으로 이동. 이렇게 되죠. 네, 휴머노이드를 보겠습니다. 자, 휴머노이드가 동작하는 걸 보겠습니다. 0이면 왼쪽으로 이동, 이쪽이죠. 1이면 오른쪽으로 이동. 자, 동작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0이죠. 0으로 갖다 놓겠습니다. 그러면 왼쪽으로 이동. 그쵸? 자, 1이면 오른쪽으로 이동. 다시 0이면 왼쪽으로 이동. 다시 1이면 오른쪽으로 이동. 네, 이렇게 휴머노이드가 기울기 센서 값을 읽어서 0이면 왼쪽으로 이동, 1이면 오른쪽으로 이동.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쵸? 네, 좀 이동하는 게 좀 부자연스럽긴 하지만 뭐 제대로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대로 동작을 하고 있죠. 실험 8의 3을 보겠습니다. 아, 대장장이 스마트보드의 D9에 기울기 센서를 연결하여 기울기 센서의 응답에 따라 휴머노이드가 각기 다른 여러 가지 동작을 하도록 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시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동작을 여러 개를 묶어서 그 동작들이 연속적으로 이루어지게끔 여러분들이 동작을 한번 짜보라는 얘기죠. 잘 이해가 안 되시겠지만 우리가 프로그램을 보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두이노 프로그램을 실행을 시키고요. 자, 여기서 우리가 프로그램을 가져오죠. 얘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 8-3, 그렇죠? 자, 보면 include robot.h tilt가 9번이고 FA F action, 이게 배열로 돼 있죠. 9개, 22, 34, 23, 33, 31, 34, 32, 35, 36. 얘는 뭐냐면 tilt 값이 1이면 이 동작을 해라 그런 얘기죠. P action 얘는 tilt 값이 0이면 39, 40, 42, 43, 44, 48, 49, 50, 51번 동작을 해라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FCNT는 뭐예요? FCNT는 여기 0번, 1번 요 배열에 0번, 1번, 2번, 3번, 4번 요거를 가르쳐 주는 거죠. 자, BCNT는 요 배열에 0번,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까지. 그쵸? 예, 그거 가르쳐 주는 겁니다. 액션 로봇 1번, 1번 준비 모드 하고 약 10초 정도 기다렸다가 읽어서 자, 만약에 tilt value 값이 1이면 어떻게 돼요? FA 액션에 FCNT가 0이니까 이 동작을 하란 얘기죠. 그죠? 그리고 또 다시 읽어서 1이면 FCNT가 하나 증가하니까 이 동작을 하란 얘기죠. 그러다가 tilt value 값이 0이면 어떻게 돼요? B 액션에 BCNT가 0이니까 이 동작을 하란 얘기죠. 그죠? 그 다음에 또 0이면 이 동작을 하란 얘기죠. 이렇게 가서 8보다 크면 자, 0, 1, 2, 3, 4, 5, 6, 7, 8보다 크면 다시 0으로 돌아오란 얘기죠. 그죠? 자, 여기. 얘도 마찬가지죠. FCNT가 8보다 크면 0으로 돌아와라. 그런 얘기죠. 자, 컴파일하고 한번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봇을 한번 직접 구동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그램을 uploading하면 이제 준비 모드로 이제 휴머노이드가 준비 모드로 돼 있죠. 여기서 이제 tilt 센서 값이 1이면 이런 동작을 하죠. 전투 모드, 그쵸? 네, 여기서 다시 tilt 센서 값을 0으로 하면 이렇게 네, 바뀌죠.
다시 또 여기서 tilt 센서 값을 1로 해보겠습니다. 1로 하면 또 빨간색으로 해서 전투 모드로 가죠. 자, tilt 센서 값을 또 0으로 하면 이렇게 되고, 네, tilt 센서 값을 0 또는 1로 바꿔가면서 로봇의 동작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1이 된 거죠. 자, 연습 문제 보겠습니다. 1번 대장장이 스마트 보드에 기울기 센서하고 가변 저항을 연결해서 아래와 표와 같이 동작을 하도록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시오. 자, 기울기 센서가 0이고 가변 저항이 0에서 250일 때까지는, 0에서 250 사이일 때는 뭐 이런 동작을 하도록 하고, 기울기 센서 값이 0이고 가변 저항이 251에서 500일 때는 이런 동작, 기울기 센서 값이 1이고 가변 저항이 501에서 800일 때는 이런 동작, 기울기 센서 값이 1이고 가변 저항이 801에서 1023일 때는 이런 동작, 이렇게 동작을 하도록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시오. 그죠? 이 휴머노이드 동작은 여러분들이 뭐 이거 외에 마음대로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동작을 만들어서 한번 여러분들이 직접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